한 가운데 이렇게 가르마 넘기는 부분에, 근데 염색 한 삼 일 전부터는 더 열심히 이렇게 너무 잘 됐어. <laughs> 신기해? 어, 엄마 이렇게 해드려. 오늘은 제가 뿌염하는 날입니다. 오늘 셀프, 직접 셀프 뿌염하는 영상 찍어 보려고 해요. 두피 안 상하게 하면서 염색 잘하는 꿀팁 공유하려고 합니다. 한 가운데 이렇게 가르마 넘기는 부분에 이렇게 유독 집중이 많이 돼 있습니다. 예전에는 저도 염색을 미용실 가서 했는데 어느 순간부터 굳이 미용실 안 가고 제가 집에서 셀프 염색을 합니다. 사실 제가 나이를 먹으니까 자주 하긴 해야 되는데 돈이 아깝기도 하고 우리 페퍼 미용비가 비싸잖아요. 엊그저께 미용하고 온 이 머리입니다. <laughs> 지금 헤어가 페퍼가 몽실몽실 지금 페퍼한테 돈도 좀 많이 미용비가 들어서 제가 양보하고 있습니다. 셀프 염색으로. 그리고 미용실에 가갖고 남에게 염색해달라고 하면서 뭐 이런 요구 저런 요구 일일이 하기도 좀 그렇고 두피하고 모근을 안 상하게 할 수 있으니까 제가 직접 하는 것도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두피 손상을 최소화하면서 셀프 염색하는 방법 할게요. 두피가 중요합니다. 두피가 좋아야 되거든요. 염색하기 전에 열심히 두피 트리트먼트 하시면 좋아요. 두피열이라고 들어보셨어요? 우리가 피곤하고 스트레스 막 받게 되면 그럴 때 머리 만져보면 어때요? 정수리가 이렇게 뜨끈뜨끈한 거리고 얼굴 화끈거리는 경험 있으실 겁니다. 이렇게 열이 위로 뜨는 증상들, 두피열은 탈모 있어 하시는 분들이 호소하는 증상의 하나가 바로 두피열이거든요. 그러니까 가뭄 든 논에서 벼가 못 자라는 것처럼 두피가 뜨겁다? 습하고 열한 환경이다? 그럼 모근이 약해질 수밖에 없어요. 두피로 혈액순환이 잘 안 되고 탈모가 오겠죠. 지난 시간에 알려드린 이 본초 진액으로 먼저 이렇게 두피 보호막을 만들어주고 염색을 하면 아, 확실히 다르다 하실 겁니다. 어떻게 만드는데? H 염색, H 본초 진액으로 검색하시면 제가 이미 레시피 알려드렸습니다. 저는 이렇게 작은 병에 덜어놓고 평소에도 이렇게 뿌려주시면 좋아요. 근데 염색 한 삼 일 전부터는 더 열심히 이렇게 뿌려주는 편이에요. 두피 트리트먼트를 한다 생각을 하시면 좋습니다. 이렇게 두피 상태를 평소에 건강하게 만들고 염색을 하게 되면 평소에도 탈모 걱정된다, 두피하고 모발을 좀 더 건강하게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이 본초 진액으로 관리하시면 좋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댓글들 보면은 이렇게 본초 진액 약초 제가 레시피 다 알려드렸잖아요. 이거 키트로 만들어서 해밀레몰에서 공동구매할 수 있게 해달라, 살 수 있게 해달라 요구가 진짜 많았거든. 어떻게 좀 한번 진행을 해봐.
노력해보겠습니다.
<laughs> 나도 그럼 주고 사서 쓸게.
특히 나는 지루성 두피 있다, 아토피 체질이라서 두피가 항상 시뻘겋고 좀 고민이다 하시는 분들은 염색할 때 좀 조심하셔야 돼요. 염색약 자체가 케미컬이잖아요. 두피를 자극할 수 있기 때문에 가뜩이나 두피열이 있어가지고 피부 장벽이 무너져 있는데 염색해가지고 자극을 하게 되면 불났는데 기름 붓는 격일 수 있어요. 이런 분들은 특히 두피 모발 관리가 중요합니다. 두피 열 내리는 게 중요해요. 두 번째, 염색하면서 피해를 줄일 수 있는 방법은 염색하는 오늘 이 당일날은 샴푸하지 않고 염색을 합니다. 샴푸하게 되면 이 두피의 각질 그리고 피지막이 없어지거든요. 너무 깨끗해진 두피에 염색을 하게 되면 더 건조해집니다. 그러니까 염색할 때 두피 상태는 적당히 이렇게 좀 더러운 두피 상태에서 염색을 해야지 된다는 거. 바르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일단 지금 보시면 이 흰머리가 이렇게 많은 부위 있잖아요. 이런 많은 부위에 그냥 얹어주시면 돼요. 보통 일제, 이제 해가지고 섞어서 쓰잖아요. 근데 이거는 그냥 한 번에 쭉 이게 펌핑이 되니까 그래서 편한 것 같아요. 저는 이렇게 빗에다가 바르셔가지고 흰머리 부분에 본격적으로 발라주시면 됩니다. 손에 묻으면 안 되니까 아예 장갑을 끼고 쓱쓱쓱쓱. 오늘은 제가 두피 손상을 좀 최소화하면서 셀프 염색하는 방법 알려드리고 있잖아요. 일단 염색제가 좋아야 돼요. 화학 성분이 뭐 아예 없을 수는 없습니다. 건강에 해롭다고 알려진 피피디 성분 외에도 몇 가지 알려진 그런 해로운 성분들이 좀 저농도로 들어있거나 없는 그런 염색약을 한 일, 이 개월, 삼, 사 개월 정도 이상의 간격을 두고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 염색 잘못해가지고 피부 완전히 뒤집어져서 진물나고 가렵고 염색만 하면 며칠 동안 두피가 좀 따끔거리고 아프다 하시는 분들이 꽤 많습니다. 아니 흰머리 때문에 염색하긴 해야 되는데 탈모 걱정 때문에 어머 두피 너무 자극될까 봐 이런 분들은 이렇게 딱 설명서를 보시고 뒤에 성분표를 읽으세요. 그래서 피피디 성분이나 암모니아 이런 성분이 없는 염색약을 고르시라고 조언을 해드리고 있어요. 제가 염색할 때 지금 눈을 이렇게 뜨고 염색을 하잖아요. 네, 보통 염색할 때 눈 따갑다, 막 냄새 난다, 이거는 사실 이 피피디 성분, 암모니아 성분들 때문에 그래요. 대표적인 알레르기 유발 물질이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안 들어간 걸로 고르시면 됩니다. 이렇게 바른 상태로 한 이삼십 분 정도 놔둔 다음에 물로 헹구시면 됩니다. 자, 이십 분이 지났습니다. 물로 헹구시면 되는데 물 살짝 이렇게 묻히잖아요. 그럼 이렇게 하면 지금 거품이 올라오거든요. 거품을 내주셔서 두피를 이렇게 마치 두피 트리트먼트 하는 그런 느낌으로 거품 마사지를 조금 해주시고 이제 물로 헹구시면 끝납니다.
자, 염색이 제대로 잘 됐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잘 됐지? 네. 너무 잘 됐어. <laughs> 신기해? 어, 엄마 이렇게 해드려. <laughs> 자, 이렇게 잘 됐죠? 음. 자, 염색이 어때? 잘 됐지?
너무 잘 됐어요.
어, 너무 잘 됐어. Very good이야? 어우, 어때? 한 십 년은 젊어 보이니? <laughs> 자, 이렇게. 네, 염색이 이렇게 잘 됐습니다. 저는 근데 제일 마음에 드는 게 뭔지 아세요? 일단 독한 냄새가 일도 없다. 냄새 없다는 게 그게 제일 마음에 들어요. 보통 아이 키우거나 탈모 있다 하시는 분들은 독한 염색약 하고 나면 되게 예민할 수밖에 없거든요. 암모니아가 안 들어가서 냄새가 안 나요. 이제 찬바람으로 머리 말리고 세팅하면 끝입니다. 머리를 좀 말렸습니다. 좀 어떤 것 같아? 나 달라졌어?
색깔이 굉장히 자연스러우시네요.
저희 어머님 염색하실 때 옆에서 냄새 나고 화장실 안에서 그 염색약 냄새 온통 나는데 하나도 없네요.
어, 그치? 그거 좋네. 이렇게 머리 말리시고 이렇게 드라이로 세팅하는 걸로 끝! 제가 다음 시간에는 푸석한 머릿결을 좀 풍성하고 윤기 있게 유지하는 방법도 알려드릴게요. 이거 효과 짱입니다. 기대하시기 바랍니다.